십이 점 반세트 이십오 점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전부서 결승 삼 차전은 이십이 점 반세트 이십오 점 하겠습니다.
저걸 막
벌써 올라가겠는데? 벌써 올라가겠어.
자본을 시키니까
아 저기 육십 대 올라갔어. 육십만 원.
오, 파워가 있으니까 주기만 하면 파워가 있으니까. 초반에 초반에 그러니까
조금씩 나오네 이제. 집에, 집에 갈 때 되니까.
못하지.
아까 홍성도는 그렇게 것 같아. 내가 보니까 홍성도는 하더라고.
사십 대부 삼, 사 위전 하겠습니다. 사십 대부 삼, 사 위 해피 투원 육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사십 대부 삼, 사 위 해피 투원 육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원식이가 잘 차. 광주가 간대.
일반부 삼, 사 위전 하겠습니다. 일반부 삼, 사 위 노년 황호 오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일반부 삼, 사 위전 노년 황호 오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떨어져?
일반부 삼, 사 위전 하겠습니다. 일반부 삼, 사 위 노년 황호 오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일반부 삼, 사 위전 노년 황호 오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안 나오는 거.
쟤들은 많이 긴 거야.
그래?
몸이 빠르던데 새끼들이.
여기다 딱 이 코트 아니야 여기. 어?
위에 여기세요?
아니, 두 개만 있는데.
뒤진 줄 알고.
저거 원래 광석이 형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봤잖아.
그러면 좀 편할 텐데.
보람이 새끼 가만히 있더라고. 아니야, B를 지금 그 발등으로 맞췄는데 뭐가 B가 잡혀? 삼, 사, 이전이야?
여기?
어.
아강이야?
사강이야?
이겨야지 정말.
잘 차더라고.
이거 단 세트 아니야?
아, 단세트. 십오 점 단세트를 하지 않았나?
이게 삐 빨리 해야지.
아니야, 우리 단세트야.
삼 세트야, 삼 세트. 뭐야? 뭐야?
왼발은
좀 해주세요.
그냥 돌면은
연습 좀 시켜주세요.
잘한다.
유니폼도
정말 잘한다.
왜 앞에 왜 안 가?
아이고 이거
왜 빠지냐? 올렸는데
많이 빠졌네.
모션
하나 하나.
그것만 하면 걸리지. 오! 시야가 넓어졌는데?
원래 시야는 넓어.
이기고 있는데?
이기고 있다니까.
구 대 칠이야?
멀어. 이십 대 칠이네. 안 보고 십 대 칠.
이거 이겼어.
봤을 때
아니,
저게 세타가 수비가 못 받았다 해서 허리 손 올라가잖아? 수비가 수비가 자기도 실수한 다 있잖아.
다 있어.
저기 저기 봐라. 쟤네도
체력이 좀
내 탓이에요.
움직여야 되니까 좀 힘들 텐데. 거기 자리만 있잖아. 보면서 받는 걸 안 하니까.
어떻게 됐어?
걔네 결승전인데 왜 삼십까지 하지?
십일 대 팔. 십일 대 팔.
아, 죄송합니다. 제가 게임을 좀 하고 와서 살짝 이걸, 이거를 좀
와, 있네.
이거를 잘 제가 못 봐드렸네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게임을 하고 오는 바람에 제가 지금 진행을 못한 점 죄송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경기는 자, 사십 대부 준결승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꿈의 그린은 일반부 자, 결승전 올라갔습니다. 결승전은
자, 선수분들께 안내 좀 드릴게요.
방송 나오면 자,
이 코트, 삼 코트 주변에는 우리 선수분들 너무 많으세요. 그러니까 좀 저기 본부석 쪽에 보시면 스탠드가 있거든요. 스탠드로 좀 올라와 주세요. 너무 많으세요. 자, 이 코트, 삼 코트 똑같습니다. 감독님만 계시고 좀 올라와 주세요.
엔터, 엔터.
아, 잘 잡았다, 저거.
야, 저런 건 안 통해. 내가 하도 써먹어서.
잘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 잘하고 있는 거야.
자, 지금 보고 계신 경기는 자, 오십 대부 삼, 사 위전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경기를 준결승을 하고 와서 이거, 이걸 못, 아, 방송을 못한 점, 자, 죄송합니다. 꿈의 그린은 지금 삼, 사 위전을, 아, 준결승을 치르고 왔고요. 자, 결승전, 이제 코트가 비면 자, 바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경기 보여주리다가 저희 결승전 경기 자, 라이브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부 삼, 사 위전 자, 황호 대 자, 노년의 경기는 하고 있고요. 자, 결승전은 자, 꿈의 그린 대 만월, 만월 대 꿈의 그린의 결승전 경기 이따가 방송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지금 엄청 어둡거든요. 제가 지금 밝기를 좀 조절해서 그런데 엄청 어둡습니다. 지금 보니까 비가 올 것 같지만 안 온다고 하네요. 자, 오십 대부 삼, 사 위전. 아, 괜찮네요. 오십 대부 삼, 사 위전 맞나요? 자, 파워가 상당합니다. 자, 만월에 저분은 제가 사십 대부 경기 때 본 것 같은데 오십 대 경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석점으로 지고 바꿨거든.
결승전 빼놓고는 거의 다 진행이 됐고요. 마지막 경기는 시간 관계상 이십일 점 단세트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십육, 이제 십육, 십일? 이거, 이거까지? 아, 그럼 아직, 아직은
십오 대 십오로 만월이 앞서고 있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소통을 어, 게임을 하고, 하면서 하고, 하기 때문에 잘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결승전 경기까지 자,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경기 봤냐?
요 코트에서는
야, 여기서 씨,
오십 대부 결승전인 것 같죠? 자, 오십 대부 결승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점 단세트 경기.
와, 쟤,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저희 꿈의 그린 일반부 결승전 경기 라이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강부 지금 비거리 지금 엄청났어. 어, 아직 금방. 제발 나 죽기 전에 한번 보여주라, 민호야.
자, 다음 주 토요일, 토요일은
오십 대부 이 부 사 강입니다. 투원 해피비, 투원 해피비 삼 코트에서 진행해주세요. 오 부, 오십 대부 이 부 투원 해피비, 투원 해피비 삼 코트에서 진행해주세요. 자체 심판이십니다.
다음 주 토요일은 자, 나라사랑 토요축구에서 후원을 받아서 진행하는 자, 나라사랑 토요축구 일 부, 일 부 대회가 있으니까요. 토요일 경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날은 자, 일요일 계양구 협회장배, 아, 계양구청장기 대회가 있으니까요. 그것 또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부는 진행하시고 본부석에 점수만 알려주세요. 십오 점 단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부 십오 점 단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카메라, <laughs> 카메라 마실 뻔했습니다. 고마워.
비켜봐. 아, 본부석이요 여기.
비가 올까봐 우산을 씌우고 있는데, 어, 안 씌워도 될 것 같네요. 자, 씌워 놓을까요? 자, 이쁘니까 우산까지 씌워 놓겠습니다.
가봐야 돼 지금. 만월도 응원할래? 선우 응원할래?
자, 보고 계신 경기는 자, 오십 대부 삼, 사 위전 같죠? 자, 방송을 제대로 못 들었는데 삼, 사 위전 것 같, 삼, 사 위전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십 대부 결승과 일반부 결승은 아직 하지 않고 있고요. 결승전은 녹화 방송으로, 사십 대부 결승전은 녹화 방송으로, 일반부 결승전은 라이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매끄럽게 소통하지 못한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선수로 지금 뛰고 있기 때문에 비가 좀 오네요. 자, 아웃이죠. 자, 십팔 대 십삼인 것 같은데, 자, 점수를 한번 볼게요. 자, 비가, 아유, 비가 오면 안 되는데.
자, 십팔 대 십삼으로 만월이 이기고 있네요. 근데 지금 날씨가 많이 흐렸더니 자, 비가 옵니다. 아, 조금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결승전을 앞두고서 비가 오고 있어서 난감하네요, 지금. 비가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맞아.
이제 강석이 형 그만하라 그래. 결승은 진영이 형. 오, 좋지. 와, 또 정신이 형.
이건 뭐 강선이 다리 부러져도 가만히 있어. 저기서 하나 실패했다. 저 정도는 상대팀이 하나 실패했다. 다리 철떡하고 한 방하고 노는 둘 중에 하나야. 지금 저 하고 있잖아. 십사 대 십삼이야. 여기 한 점 차이야.
비 오네. 어, 아까 용민이 형한테 쫄았잖아.
아까 지니까 수영이가 쫄았는데.
아, 완전 쫄았지.
어, 수영이가 바꾸는데 나중에 우리가 실력 바꾸지 말고 했어요.
이거 바꾸지 말죠. 너 완전 쫄았지.
그러네. 왜 바꿨나? 영민이 넌, 너네 못 들어.
됐다, 끝. 아웃.
아까 예전에 썼는데.
어? 아, 공 따먹고 와야지. 공 따먹고 달라 그래.
모두 결승 아니야? 모두 결승.
말이 돼 이게? 내가 보기엔 모두 이 위 할 것 같아.
모두 이 위. 모두 이 위.
말이 안 되는데 이거.